안녕하세요, 굿슈어입니다. 오늘 영상은 블로그로 애드센스 수익을 만드는 방법 기본 네 가지에 대해서 제가 오늘 설명을 드릴 건데, 그 네 가지는 키워드 찾기, 뭐 포스팅하기, 노출시키기, 수익 분석하기 이렇게 있는데, 블로그로 수익을 내는 방법은 조금만 생각을 해보면 누구나 다 알고 있지만 누구나 다 수익을 내는 건 아니에요. 그렇다면 이 똑같은 기본 네 가지를 가지고 고수익을 낼 수 있는 차이는 무엇이 있을까요? 우선 블로그에서 고수익을 결정짓는 것들과 여러분이 해야 할 일들을 설명을 해드릴게요. 첫 번째, 키워드 찾기. 당연한 거지만 수익이 좋은 키워드를 알아야 되죠. 그리고 그 키워드를 쉽고 빠르게 찾는 방법을 알아야 돼요. 그리고 두 번째가 포스팅하기. 포스팅하기에서 생각을 해보면은 포스팅을 많이 해야 되고, 그리고 포스팅 시간을 줄여야 되고, 그리고 가독성과 체류 시간을 늘리는 포스팅을 해야 되고, 그리고 그 포스팅에 클릭을 부르는 광고 배치를 해야 돼요. 그 다음 세 번째, 노출시키기. 노출시키는 방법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네이버, 다음, 구글 이런 검색 포털에 상위 노출시키는 방법을 알아야 하고, 뭐 외부 유입을 늘리는 방법, 블로그를 여러 개 운영하는 방법, 또는 유료 광고를 활용해서 내 블로그를 또 홍보하는 방법 등이 있을 수 있고, 마지막으로 네 번째, 수익 분석하기. 이거에는 어, 수익이 좋은 포스팅 찾기랑 뭐 고수익 키워드를 알아내기, 그리고 그 수익이 좋은 포스팅에서 재노출시킬 포스팅을 선별하기, 이러한 요소들이 고수익을 결정짓는 것으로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. 그렇다면 이러한 요소들을 어떻게 하면 우리가 알아내고 터득을 할 수 있을까요? 그 방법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. 고수익을 결정짓는 요소를 알아내는 방법은 첫 번째, 검색. 저희가 유튜브나 구글, 블로그 등을 검색해 보시면 정말 많은 노하우를 찾을 수가 있어요. 검색만 잘해도 정말 다양한 그 정보의 조각조각을 찾을 수가 있는데, 그 조각들을 모아서 하나의 완성된 정보가 탄생하는 거예요. 두 번째는 노하우 구매하기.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유료 강의나 뭐 노하우가 담긴 피디에프 전자책 등을 말하는 거고요. 그런 전자책 등을 보면 검색만 하면 뻔히 나오는 내용을 파는 것들도 있지만, 그 중에는 정말 필요한 노하우를 파는 그런 분들도 있어요. 그런 것들을 구매해서 보면은 되시고, 세 번째가 직접 경험하기. 단순히 우리가 정보를 습득하고 아는 것과 그것을 직접 실행해서 하는 것은 정말 하늘과 땅 차이예요.
백 번 듣는 것보다 한번 보는 게 낫다는 말이 있는 것처럼 블로그 포스팅을 해서 돈을 벌 수 있다고 정보를 듣고 보고 공부하는 것보다 지금 여러분들이 글을 써보고 일 달러라도 벌어보게 되신다면 더 많은 것을 깨닫고 알 수가 있게 됩니다. 노하우를 구매하는 것도 좋지만 남의 경험과 노하우는 나의 경험과 노하우가 아니라는 것을 반드시 명심을 하셔야 돼요. 지금 시대는 예전과 많이 틀려서 아는 것이 힘인 시대는 이미 지나갔습니다. 생각을 하시든 뭐 결심을 하든 실천이 없으면 아무 소용이 없거든요. 아무것도 변하는 게 없습니다. 그러니 지금 현재는 하는 것이 힘이 되는 시대예요. 여러분들도 이 영상 보시고 바로 포스팅 하나라도 더 하시고 실행에 옮기시면 분명 매달 월급의 수익을 얻으실 수 있으니 당장에 실행하는 것을 저는 추천드립니다. 오늘도 부족하지만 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